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일본 철도, 지하철, 기차, 이상형 월드컵. 이거 제가 방금 전에 만들었거든요. 네, 이거 여기에 지금 몇 대가 추가됐냐면, 와, 369대. 369대 추가됐습니다. 네, 근데 이것보다 더 많아요, 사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토자이선이 나왔네. 토자이선과 시코쿠 8600개가 나왔는데 저는 토자이선 갑니다. 15,000개. 자, 신칸센 2, 3개와 남보쿠선. 근데 얘는 근데 제가 좀 많이 안 본 차량이라서 저는 그래도 얘가 그나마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KQ 2000형하고 토자이선 05개 나왔는데 저는 2000형 가겠습니다. 얘도 저항이잖아. 아, 얘 나오면 안 되는데. 얘가 제가 지금 제일 좋아하는 열차거든요. 근데 얘가 나오면 안 되는데. 그럼 얘가 분명히 1등 한단 말이야. <laughs> 얘가 1등 하는데 이러면. 니치테츠. 아까 추가했던 거죠. 이게 키타 오사카 급행. 예, 제가 오사카에서 탔던 거. 네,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자, 2653개와 토부 2만개. 좀 컬러풀하게 갑시다. 컬러풀하게. 네, 103개 있습니다. 자, 후쿠오카시 교통국 1000개와 세이브 10,000개. 저는, 얘가 저항이라서 얘로 가자. 전 저항이 좋거든요. 마루노우치선 2000개 나왔어. 근데 저는 서일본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227개, 아, 227개. 227개. 얘도 좋은데 아까 걔도. 소테츠 8000개와 메이테츠 키하 8500개. 참고로 여러분들 여기 키하 들어가는 것들은 다 이제 디젤 동차입니다. 네, 저는 8000개 가겠습니다. 잠깐만, 아까 걔도 8000개 아니었나? 둘 다 8000개네, 생각해보니까. 자, 또 KQ가 나왔는데 1500형하고 킨테츠 5000개 나왔는데, 둘 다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일단 얘를 가겠습니다. 자, 뭐야, 둘 다 로망스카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희세 <laughs> 얘를 좋아합니다. 만형. 킨테츠 8만개와 스세, 저 스세라고 불렀는데 이거를. 근데 얘는 너무 오래됐고 뭔가 얘가 더 끌리긴 한다.
813개와 485개. 저는 저항을 무조건 고르겠습니다. 저항 제어를 무조건 고르겠어. 아, 이거 제가 탔던 건데. 그러면은 저는 탄 거를 골라야겠죠. 난카이 전철 7000개와 메이테츠 3000개인데 저는 얘가 저항으로 가겠습니다. 어? 얘가 나왔네? 얘도 제가 많이 이용했었죠. 저는 네, 이 열차 고르겠습니다. 근데 371개랑 같이 붙으면은, 아, 어떡하냐? 자, 이렇게 보니까 저는 2, 3개 가겠습니다. 2000형과 9000형. 저는 9000형 가겠습니다. 3만개와 15,000개. 3만개를 반띵하면 15,000개 되죠. <laughs> 저는 3만개. 제가 오사카와 인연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난카이랑도 인연이 있죠. 둘 다 킨테츠야. <laughs> 자, 얘로 가자. 자, 소테츠 8,000개와 근데 얘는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 아니긴 해요. 저항이긴 한데 그냥 얘 너로 갈게 그냥. 와, 둘 다 좋아하는 애들인데, 아, 그래도 전 얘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자, 이거는 227개 가겠습니다. 와우. 야, 근데 저는 신칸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가 지금 8강까지 올라온 거 보면 대단한 거야. 근데 지금도 얘가 더 끌리네. 와, 오사카 출신들이네. 저는 얘가 더 좋아요. 너무 귀여워. 그래, 너 당연히 너야. <laughs> 3만개와 227개. 저는 얘를 타본 적이 없습니다. 얘는 타봤어. 그래서 인연이 더 깊어가지고. 자, 너로 갈게. 안 돼. 이럴 줄 알았어. 얘랑 얘랑 붙으면 안 돼. 근데 어쩔 수 없다. 너가 1등이다. 네, 오늘은 김바오님께서 안 오셨네요. 다행히. <laughs> 네, 랭킹은 볼 필요가 없지. 아직 그게 안 됐어요.
아까 전에 용사님께서 이상형 월드컵 만드셨다 하셨잖아요. 4호선. 아하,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155대. 오, 155대다. 155대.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아, 이거 편성도 나오는구나. 26편성과 33편성. 아, 그래도 전 주둥이가 좋네요. 55편성과 17편성. 아, 납작이가 그리운데. 83과 36인데, 저는 네, 얘를 제가 1호선에서 많이 타봤기 때문에 3편성과 8편성이네요. 3편성. 53과 67. 그래, 너로 가자. 19편성과 5편성인데 저는 19로 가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다 구역만 고르고 있어. 자, 21편성과 50편성. 저는 이렇게 0으로 끝나는 숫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50편성 가겠습니다. 편성이 잘 안 나오네. 아, 이게 잘 안 보이는구나. 일단은 43편성과 52편성. 저는 52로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숫자가 그렇게 잘 안 보인다. 이렇게 하면은 되겠지. 자, 62편성과 8편성. 62. 69. 아, 얘 진짜 제가 되게 좋아했던 열차입니다. 네, 22네. 저는 이 열차로 가겠습니다. 20편성, 51편성. 저는 20 가겠습니다. 42와 52네요. 52. 오, 동작이가 처음 나왔어. 28과 464. 464? 464 가겠습니다. 19편성과 24? 24면 당연히 24지. <clears throat> 84와 12편성. 저는 84로 가겠습니다. 85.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12편성 고르는 건데. 56편성과 85인데 85. 36과 24, 24. 84와 62, 84. 52와 17. 둘 다 구형인데 저는 17 가겠습니다. 64와 3, 64. 19와 67, 19. 33과 69, 69. 52와 85, 85. 485개가 생각나. 50편성과 20편성 둘 다 00이네. 근데 저는 50편성이 더 끌리긴 하네요. 84, 64네. 64. 85랑 19랑 19. 24와 50, 24. 17과 69, 69. 야, 64와 24, 24. 69와 19, 69. 너가 그립다. 그래도 나는 24가 더 좋다. 4, 2, 4, 짱. 4, 2, 4, 짱. 1편성이 제일, 잠깐만, 안 보인다. 건니치와, 잠깐만. 일본인 시청자분께서 오셨기 때문에 니혼노 테츠도 와르도카프, 시마스, 시마스. 시작. 다시 해볼게요. 이거 32강. 오, 저 얘 좋아합니다. 스키데스.
9000개랑 오다큐 로망스카 5만형. 저는 오다큐 로망스카. 아, 둘 다 좋아하는데. 킨테츠가 もっと好きです. 아, 잠깐만. Wait, wait. 한큐가 もっと好きです. 아, 한큐가 더 좋은데? 아, 근데 얘도 좋은데. 아, 그래도 君がいいです. 君がいいです. 자, 227개랑 821개랑, 근데 저는 얘가 더 좋아요. 니시니혼. 킨테츠 22,000개와 메이테츠 5,000개. 저는 킨테츠 가겠습니다. 킨테츠 9,000개랑 호쿠소 테츠도 9,100개. 근데 저는 그러니까 근데 킨테츠가 제 취향인가봐요. 긴자선 나왔네. 긴자선. 긴자센. 그리고 세이브 10,000개. 세이브 10,000개 하고 긴자선 1,000개. 저는 긴자선 가겠습니다. 난카이 전철 5만 개. 아, 이거 제가 탔던 거네요. 오다큐 5000형. 저는 네, 라피트 가겠습니다. 라피트. 도에이 아사쿠사센 5500형하고 로망스카 7000형. 이거 제 그 디오라마 있는 거네요. 네, 신도색 딸기 케이크. 너로 간다. 자, 2233개와 883개. 그래도 난 너가 좋다. 자, 사피로 오도리코 나왔네요. 오도리코. 네, 얘랑 난카이 전철 3만 개랑. 근데 저는 얘로 가겠습니다. 미도스지센 21개와 난카이 전철 8000개. 전 난카이, 아, 아니, 오사카 메트로 미도스지선. 메이테츠 1700개. 둘 다 메이테츠네? 메이테츠 7000개. 아, 얘가 진짜 쩔지. 자, 415개랑 2000개. 마루노우치선. 저는 저항을 좋아하긴 하지만 마루노우치선으로 가겠습니다.
케이세이 3500형. 아까 긴자선 또 나왔는데. <laughs> 긴자선이 또 나왔습니다. 저는 케이세이. 미타선 나왔다. 미타선. 아까 미타선 얘기하신 분 계셨는데. 네, 6300형 나왔고, 한큐 9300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큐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한큐가 뭐 또 이데스. 아, 무즈카시 어렵다. 저는 얘가 더 좋아요. 자, 근데 얘는 타본 적이 없고, 너로 간다. 난카이 전철 5만, 뭐야, 5만 개와 5만 형이야. <laughs> 자, 그래도 저는 얘랑 인연이 있기 때문에 얘로 갈게요. 2261개와 2000개. 저는 2000개 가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얘가 동글동글해서 귀엽단 말이에요. 1000개, 긴자선, 227개. 저는 227개 가겠습니다. 233개와 7000형, 신도색. 저는 얘로 가겠습니다. 어허, 한큐 가겠습니다. 9000개와 7000개인데 메이테츠 가겠습니다. 227개와 7000형. 로망스카는 좋기는 한데, 그래도 얘로 가자. 얘 저항이잖아. 아이고, 7000개 갑니다. 네, 킨테츠. 5만 개와 7000개. 그래도 저는 얘랑 인연이 있기 때문에 9300개와 21개. 아, 근데 얘는 타볼 뻔 했는데 못 탔어. 그래서 21개로 가겠습니다. 난카이 전철과 7000형. 아, 그래도 얘가 인연이 있으니까 너로 갈게. 자, 킨테츠 가겠습니다. 야, 너가 이겼다. 그래, 난 너가 좋아. 너가 이겼어. 네. 8강으로? 아니지. 16강으로 해보겠습니다. 오, 둘 다 나 난카인 줄 알았어.
니시테츠 3000형과 난카이 전철 7000개. 저는 난카이로 가겠습니다. 오래된 게 좋아. 케한 2200개. 오, 그리고 얘는 한 대밖에 없어서 너무 귀했는데 죽었지. 너로 가겠어. 토부 8000개와 마루노우치선 02개. 얘로 가겠습니다. 긴자선 1000개 또 나왔어. 자, 203개도 나왔고, 근데 저는 얘로 가겠습니다. 5만 개 또 나왔어. <laughs> 5만 개와 2131개. 근데 저는 얘는 딱히 인연이 없어. 그래서 전 얘를 고르겠습니다. 373개와 소테츠 2만 개. 아, 둘 다 예쁘긴 한데 그래도 전 얘가 조금 더 뭔가 시베리안 허스키처럼 생겼어. 아닌가? <laughs> 자, 183개와 키하 71개. 저는 183개. 오, 500개 나왔어. 500개랑 키하 261개. 근데 저는 얘를 더 좋아합니다. 디젤 동차. 자, 마루노우치선 02개와 저는 네, 얘로 가겠습니다. 소테츠 2만개와 7000개, 7000개 가겠습니다. 1000개와 207개. 그래도 얘는 없는 애니까 너로 갈게. 아, 얘도 없는 애니까 너로 갈게. 다 죽은 애들이 많아. 아, 왜 얘네들이 붙냐? 너로 고르겠어. 1000개 가겠습니다. 으아, 261개 갈게요. 키하 261개. 그래, 너가 이겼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16강으로. 뭐야, 둘 다 K 아니야. 얘로 가겠습니다. 13,000개. 아, 얘 또 나왔네. 오다큐 천형. 저는 천형으로 가겠습니다. 오다큐 천형. 자, 7,000개와 아사쿠사선 5300형. 너로 갈게. 얘도 은퇴했잖아요, 벌써. 1000개와 7000개 유라쿠초선. 너로 갈게.
저 얘 봤어요. 오카야마에서. 얘랑 6000형인데 저는 얘로 가겠습니다. 얘 너무 귀엽게 생겼어. 300형 나왔어. 오다큐 2000형과 300형. 300형 가겠습니다. 785개 나왔어. 01개도 나왔네. 자, 785개 가겠습니다. 오, 신주쿠선 나왔네. KQ 1000형 9형. 자, 도에이 신주쿠선. 이거 뭐라 읽어야 돼? 10 뭐라 읽어야 되지? 저는 1300형이라 읽었는데 이거 대시가 있잖아. 그래서 10 대시, 10 다시 300형. <laughs> 오, 얘가 그래도 저는 좋습니다. K한 5300형과 785개. 785개를 전 더 좋아하긴 해요. 1000개와 213개. 전 얘를 좋아합니다. 타보지는 못했지만 저는 1000형 가겠습니다. 자, 213개에 전 얘로 가겠습니다. 이번 얘 1등 할 것 같은데? 785개, 785개. 이번엔 너가 이겼어. 랭킹 아직도 안 변했지. 벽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다. 제가 좋아하는 371개를 제가 두 번 1등 시켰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1등 했어요. 1등. 그리고 얘가 2등. 얘네 둘 다 제가 좋아하는 열차들이죠. 순위를 보니까 그렇구만. 다른 친구들도 아, 그렇구나. 여기 댓글 보시면은 이 링크로 들어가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좀 짧게 8강으로 한번 해봐야겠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소테츠 11,000개와 에노시마 전철 20평. 저는 근데 소테츠는 딱히 관심이 없고 20평한테 좀 관심이 있긴 했어요. 아니, 20평이 아니라 에노시마 전철한테.
오, 센보쿠 고속철도 7020개와 히비야선 13,000개. 그래도 얘를 좀 많이 보긴 했어요. 엑세가 나왔어. 둘 다 오다큐인데? 그래서 저는 엑세로 가겠습니다. 엑세 알파 3만형. 후쿠오카시 교통국. 키아 40형이 나왔네. 저는 이 친구로 가고 싶지만 얘를 더 많이 봤기 때문에 영상으로. 예. 자, 그래도 얘가 더 좋긴 해. 자, 이거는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홋카이도 열차를 좀 많이 봤기 때문에 얘가 더 끌리긴 하네요. 너로 갈게. 네. 해봤고요. 지금 방송을 1시간밖에 못했는데 지금 12시 됐죠? 좀 오래 한 건 아니지만 12시가 됐기 때문에 네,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일본 열차 이거 많이 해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네, 그러면은 내일 좀 일찍 켜겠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늦게 켜가지고, 네, 아무튼 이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